어, 나타.
어.
오늘은 혼자네. 보살님은 오늘 안 오셔?
늘 타고 다니던 게 고장났는데 혼자 고치려다 실패하셨거든. 그거 고치러 인도까지 가셨어. 그래서 못 오셔.
아,
응, 응,
아무도 데리러 안 와서 질질 짜고 있었냐?
어? 누구지?
어,
어?
역시 너도 결국엔 그냥 어린애였구나, 나타. 올라타. 오늘은 특별히 내가 같이 가주지.
태워주는 건 나거든.
아, 6학년의 홍해랑 용녀잖아.
응,
보살님이 부탁하셔서 이러는 거야. 그러니까 보살님한테 감사해. 알았냐?
응, 응, 응,
보살님만 아니었으면 넌 지금쯤 혼자였겠지? 그러고 보니 너 키는 좀 컸냐? 난 지난 몇 년간 몇 밀리리터 자랐거든. 근데 넌 어떻게 된 게 하나도 안 큰 것 같다.
응,
아, 맞다. 수학 올림피아드 나가봤어? 난 아마 구대표로 될걸? 난 너보다 선배고 성적도 좋고 키도 크고 거기다 보살님의 오른팔이야.
응,
앞으로 나 기억해두는 게 좋을 거다.
뭐라고?
사람 이야기를 똑바로 들어야지.
말만 해. 내 위에서 발구르지 말고.
내가 얼마나 열심히 이야기했는데. 야, 이어폰 그거 이리 내놓지 못해.
나는 용녀. 이분은 홍해다.
내놓으라고.
선재동자라고도 한다. 난 선재라고 부른다. 우리는 보살님의 측근이다. 팀으로 묶여 선재와 용녀로 불렸다. 나는 어부한테 잡힌 적이 있었는데 다행히 선재가 젊은 중의 모습으로 나타나 날 위기 속에서 구해줬다. 그 후 우린 함께 지내기 시작했고 그렇게 지금이 됐다. 보살님을 모시며 난 많은 노력을 했다. 난 이제 그때의 바보 같은 소녀가 아니다. 그런데 이 녀석은 정신연령이 자라질 않는다. 오히려 퇴화한 것 같다.
나타, 창밖에 고학년이 너 찾아온 것 같은데?
아, 어, 응, 응.
어?
선생님, 수업 땡땡이 쳤나봐요.
비겁한 놈, 그걸 이러냐!
자.
휴지는 왜? 나 안 울거든? 이거 그냥 땀이거든!
알았어, 알았어. 땀 닦아.